동기부여도 좋죠. 근데 그것만으론 뭔가 부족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더 믿을 만한 힘, 바로 자제력을 키우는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오늘 아침 어제 세웠던 계획 그대로 실천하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속으로 아니요 라고 대답하셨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그게 지극히 정상이거든요. 우리 뇌는요, 원래부터 가장 쉬운 길, 그러니까 편안함만 찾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계속 그 편안함에만 머물다 보면 내가 원하는 내 모습과 지금 현실 사이에 거리가 점점 더 멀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뭘 찾죠? 바로 동기부여죠. 동기 부여 영상 찾아보고 막 가슴 뛰는 명언을 찾아보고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해결책이라고 믿었던 바로 그 동기부여가 사실은 함정의 일부였다면 어떨까요?
동기 부여 영상을 수백 개를 봐도 왜 다음 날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까요? 정답은 간단해요. 동기부여는 그냥 감정일 뿐이거든요. 여러분, 감정이라는 게 얼마나 변덕스러워요. 그쵸? 이렇게 변덕스러운 감정에 우리 인생의 중요한 계획을 맡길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럼 감정에 기댈 수 없다면 우리는 도대체 뭘 믿어야 할까요? 자, 바로 여기에 훨씬 더 강력하고 안정적인 대안이 있습니다. 바로 자제력입니다. 자, 이 둘의 차이를 한번 보세요. 확 와닿을 겁니다. 동기부여는 하고 싶다는 욕구, 즉 감정의 파도 같은 거예요. 막 솟구쳤다가 금방 사라지죠. 반면에 자제력은 할 수 있다는 능력, 다시 말해 기술입니다. 마치 운동에서 키우는 근육처럼 훈련을 통해 얼마든지 단련하고 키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조금 더 명확하게 정의를 내려볼까요? 자제력이란 하기 싫은 그 저항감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내 기분이 어떻든 상관없이 행동하는 거예요. 변덕스러운 감정이 아니라 뇌가 세운 이성적인 생각에 따라 움직이는 능력. 이게 바로 정신적 근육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좋습니다. 자제력이 근육이라면 이제부터 어떻게 이 근육을 키울 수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훈련 전략은 헬스장에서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 생각, 우리 머릿속에서 시작돼요. 그건 바로 나 자신을 재정의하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재밌는 차이를 만들어요. 나 담배 끊으려고 노력 중이야 라고 말하는 건 뭐랄까, 실패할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겨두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비흡연자야 라고 딱 선언해버리는 순간 그건 나의 정체성이 되는 겁니다. 이미 결정이 끝난 거죠.
이게 왜 이렇게 효과가 좋냐면요. 심리학자 로버트 치알디니의 말에 따르면 사람은 자기가 한번 내린 결정이나 정체성이랑 일관되게 행동하려는 아주 강력한 본능이 있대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비흡연자라고 정의하면 내 뇌가 알아서 비흡연자답게 행동하도록 압력을 가하는 거죠.
이걸 직접 실험해 본 사람도 있어요. 그냥 나는 운동선수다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대요. 그랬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헬스장에 더 자주 가게 되고 식단도 알아서 조절하게 되더라는 거죠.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의 정체성을 먼저 입어버리는 겁니다. 행동은 그 뒤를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자, 정체성을 바꾸는 게 일종의 마음가짐 세팅이었다면 이제부턴 이 자제력 근육을 움직이게 할 연료를 채우고 또 직접 근육을 단련하는 훈련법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정말 중요하겠죠?
우선 연료부터 채워볼까요? 두 번째 전략은 바로 내가 이걸 왜 하는지를 계속해서 떠올리는 겁니다. 여기에 딱 맞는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죠. 바로 배우 짐 캐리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아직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가난한 배우였을 때요. 자기 앞으로 무려 1,000만 달러짜리 가짜 수표를 한 장 썼대요. 날짜는 10년 뒤로 적어놓고요. 그리고 그걸 지갑에 넣고 다니면서 매일같이 꺼내봤다는 겁니다. 힘들고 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그 수표가 내가 왜 이 고생을 하고 있지? 에 대한 가장 확실한 대답이 되어준 거죠. 자, 이제 직접적인 훈련법입니다. 세 번째 전략, 바로 의도적으로 불편함과 마주하는 거예요. 자제력은 근육이라고 했죠? 불편함을 견디는 훈련을 할수록 강해집니다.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찬물 샤워예요. 매일 아침 샤워할 때 그 차가운 쪽으로 손잡이를 돌리기 직전의 그 망설임, 그걸 이겨내는 아주 작은 성공이 모여서 나중에 더 큰 도전을 이겨낼 진짜 정신적 근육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좀 정신적인 전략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이제부터는 이 모든 것의 가장 근본적인 토대, 바로 우리 몸과 마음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전략을 알아볼 겁니다. 이걸 놓치면요, 앞에서 한 모든 노력이 그냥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전략, 너무나 당연하지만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우리 몸을 제대로 챙기는 거예요. 뇌가 충동을 억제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는 건요, 엄청난 에너지를 쓰는 일이거든요. 잘 자고, 잘 먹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거. 이 기본적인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으면 의지력을 발휘하는 건 그냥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마음의 기초 체력을 기르는 명상입니다. 아, 명상. 지루하게 느끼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압니다. 하지만 과학적인 효과만큼은 정말 확실해요. 스탠퍼드 대학 연구를 보니까 명상을 꾸준히 하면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물리적으로 바뀐대요. 그래서 감정 조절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는 거죠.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 힘, 바로 여기서 길러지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전략입니다. 이 방법은 아주 독특해요. 자제력을 키우는 훈련이면서 동시에 그 자체가 목표가 될 수 있거든요. 그건 바로 새로운 습관 만들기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새로운 습관을 처음 만들 때 아직 그 행동이 몸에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자제력이 필요해요. 매일 책 10페이지 읽기, 뭐 이런 작은 습관을 하나 정해서 꾸준히 해나가는 것 자체가 최고의 자제력 훈련이 되는 셈이죠. 아주 작게 시작해서 과정을 기록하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그냥 긍정적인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기만 하세요. 자, 이제 모든 걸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동기부여는 당신을 출발선에 서게 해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당신의 결승선까지 이끌어주는 건 훈련으로 단련된 단단한 자제력입니다. 자, 그럼 이 자제력 근육을 키우기 위한 첫 번째 훈련, 바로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녁에 샤워할 때 딱 5초만이라도 샤워기 손잡이를 차가운 쪽으로 돌려보세요. 그 작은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정말 위대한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